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요. 댓글 팍팍 부탁해.
체크아웃 하기 전에 뭐 마침 호텔 근처에 엠스피어가 있어서 도보로 오 분? 그래서 체크아웃을 두 시로 했는데 그때까지 엠스피어에서 좀 구경하다가 이제 다른 호텔로 옮겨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엠스피어에 왔습니다. 엠스피어가 문을 열 시에 열어서 조식을 먹고 이제 구경하러 왔습니다. 엄청 가깝네요. 엠스피어 왔는데 오자마자 쉑쉑이 있는, 여기는 에스피씨가 아니겠죠? 황차도 있습니다. 빙수가 땡길 때는 황차로 오면 될 것 같아요. 뭐가 또 새로 생겼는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저번에는 크리스마스 전쯤에 왔더니 크리스마스 시즌에 맞춰서 마켓을 했는데 오늘은 또 다른 스타일의 마켓을 하나 봐요. 팝업 스토어들이 모여 있습니다. 다시 왔더니 이번에는 사자가 생겼어요. 그 전에는 사자가 아니었는데. 여기도 참 재미있는 매장인 것 같아요. 이게 사자가 꽤 리얼한데 발의 디테일은 좀 만들다 만 느낌? 화장실 주변의 그림도 오랜만에 왔더니 바뀌었네요. 뭐가. 이런 게 참 디테일이 꾸준히 뭔가 이렇게 바뀐다는 게 좋네요.
이케아에 왔으니 아이스크림 하나 빨고 가야죠. <laughs> 딱히 뭐 살 건 없으니까 아이스크림을 하나 먹고 가려고 해요. 저번에는 여기 한정판 쇼퍼백이 있어서 그거 샀네요. 이번에는 블루베리 맛이 하나 있고 저번에 초코 맛이 하나 못 먹어봤던 것 같아서 이렇게 두 개를 주문해 보려고 해요. 블루베리가 근데 색깔이 파래서.
되게 싸게. 어디서 보자.
음, 초코와 블루베리가 나왔습니다. 오이씨. 맛을 보니 블루베리는 개 <laughs> 캔디바 맛이었습니다. 역시 색깔도 아니다 다를까 캔디바였습니다. 실망입니다. 근데 또 캔디바 맛이라고 생각하면 먹을 만한 것 같아요. 첫 모빙입니다.
아, 뭐야.
몇 개 산다고?
여섯.
미쳤어?
점심은 저기서 먹어.
와, 다른 것도 차라리 섞어서 하지.
아니야, 다른 거 다 먹어.
여기 닭꼬치 같은 것도 있고.
아니야.
웰컴 드링크랑 호텔 앞에 있는 포장마차에서 사온 모빙이랑 밥을 먹겠습니다.
묵비.
모빙. 방금 구워져서 맛있을 것 같아요. 로비에 가서 체크인을 하려고 합니다. 로비로 올라가는 중. 소피텔 웰컴 드링크입니다. 체크인을 하려고 라운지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웰컴 드링크에서 똠양꿍 맛이 나요. <laughs> 재미있는 맛. 소피텔 라운지입니다. 라운지가 생각보다 규모가 크네요. 분위기는 좀 클래식한 느낌? View는 쉐라톤 호텔이 저 멀리 보이네요. 여기는 바도 있는 라운지가 있네요.
객실이 준비될 동안 커피를 마시며 기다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문했어요. 와이파이랑 호텔 이용 설명서입니다. 객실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들어오면 왼쪽에 옷장이 있는데 어, 욕실이랑 연결되어 있나 봐요. 반대편에도 문이 있고요. Extra bed 있고 bathrobe, 그 다음에 우산이랑 다리미, 판, 그리고 다리미, 그리고 구두 주고 구두솔, 그 다음에 룸 슬리퍼가 있습니다. 룸 슬리퍼는 도톰한 스타일이네요. 그리고 옷걸이는 네, 개수가 준수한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룸이 이렇게 있는데 짐은 벌써 갖다 놓으셨고, 그 다음에 캡슐 커피는 일, 이 건가 봐요. 그 다음에 물 두 병이 가죽 케이스에 또 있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커피랑 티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티비가 이렇게 있는데 스피커는 야마하 제품이고 티비는 삼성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네, 리모컨이 또 이렇게 가죽 케이스에 이렇게 싸져 있네요. 이런 부분은 되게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데스크와 또 의자가 따로 있고 컬러는 다 가죽이 통일시켜서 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데스크 조명이랑 또 트레이, 가죽 매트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티 테이블이 있고, 또 일 인용 소파가 있고, 그 옆에 이제 디지털 패드가 또 있고, 우리 거꾸로 돼 있냐? 그리고 전화기, 메모장과 연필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좌우에 또 이렇게 조명이 있네요. 어, 회전이 돼서 독서등 역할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침대는 이런 느낌입니다. 되게 이렇게 높고 뻥뻥하게 이렇게 <laughs> 있네요. 그리고 침대 위에 그림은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도 또 이렇게 있는데 이 물은 유료입니다. 그리고 조그만하게 가죽 트레이가 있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느낌은 이런 분위기입니다. 위에 또 저런 새 모양의 조명이 있네요.
그리고 바깥의 view를 볼까요? 오, 바깥의 view는 방콕의 전형적인 city view. 음, 휴지통도 똑같이 가죽 마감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부분적으로 또 카페트가 깔려 있습니다. 화장실로 가는 길은 나무로 바닥 처리가 되어 있고, 화장실은 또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욕조가 있고, 어메니티는 칼 라거펠드 거입니다. 오, 노보텔과는 또 다르네요. 그리고 이렇게 또 어메니티가 있고, 핸드타월 있고, 비누 있고, 그 다음에 양치컵 두 개, 또 물 두 개가 있고, 티슈가 있습니다. 모두 이렇게 가죽 커버로, 가죽인지 레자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또 확대 거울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이쪽에도 옷장문을 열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또 타올이 또 비치되어 있고, 또 여기 보면 또 샤워기가 있는 또 샤워실이 있고, 그 다음에 오른편에는 네, 음각칸이 또 있습니다. 세면대는 하나라서 좀 아쉽긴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엑스트라 타올이 있습니다. 네, 휴지통이 있고, 실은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또 침대가 보이긴 하는데, 이거는 위에 블라인드를 내리면 네, 프라이버시가 보호될 것 같습니다. 한국인이 많아서 그런지 한국어로 지원이 되네요. 서랍 손잡이가 좀 특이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짠! 편지 봉투와 편지지가 있네요. 패드로 이렇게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어르신들은 힘드실 수도 있겠네요. 벨이 울려서 깜짝 놀라서 문을 열었는데 웰컴 후르츠와 주전부리를 주셨습니다. 무슨 맛인지 안 먹어봐서 저거는 모르겠네. 티비 아래는 이, 어, 와인잔이랑 또 유리컵, 술을 마실 때 쓰는 컵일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무선 주전자랑 커피잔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또 열어보면 예, 에스프레소 잔, 유료 과자들, 유료술, 와인 따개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쪽 열어보면 냉장고가 있네요.
우리 애프터눈티 먹으러 가야 돼.
<laughs> 그리고 유료 또 음료수들이 냉장고에 있습니다. 근데 지금 아직까지 리모컨을 못 찾았어요. 이게 사운드바랑 티비랑 다 이렇게 연결된 리모, 리모컨인가 봐요. 근데 티비를 잘 안 봐서. 전체적인 객실 느낌은 이렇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들어오니까 턴다운 서비스를 해주셨습니다. 밤이라고 아마 캐모마일 티를 세팅해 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것도 이거 왜 갖다 놨지? 옷 하라는 건가 같죠? 그 다음에 물도 갖다 놓고 슬리퍼도 세팅해 줬어요. 그리고 턴다운 서비스 해놨다고 이렇게 접어주셨어요. 수영장을 구경해 봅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비 안 와서. 수영장은 생각보다 큰 느낌은 아니네요.
수영장이 이렇게 작아.
그래도 날씨가 한몫하네. 피트니스를 구경해 봅시다. 오, 도시바 정수기는 처음 보지 않아? 테크노짐으로. 어. 저쪽도 있어. 테크노짐으로 되어 있네요. 프리 웨이트도 있고. 어, 작은 줄 알았으나 그렇게 또 작진 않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요. 댓글 팍팍 부탁해.
See you next time, next time, next time. Gonna keep the spark alive. We'll rewind, rewind, rewind till the future says hi. See you next time, next time, next time. This ain't the end of the line.